안녕하십니까, 이슈라디오입니다. 요새 제주도 관련한 기사가 많은데 안 좋은 것들 위주입니다. 제주도 물가 비싼 것은 이제 뉴스도 아닙니다. 섬에 있어서 물가 높은 것은 당연하기도 하고 제주도는 원래 물가가 비싼 동네니까 그러려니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것은 이해할 수 있는 제주도의 물가와 이해할 수 없는 제주도의 물가 이야기입니다. 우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을 설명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수요와 공급의 법칙입니다. 코로나 시즌에 해외여행을 갈 수 없는 국내 여행객들이 그나마 여행다운 여행을 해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제주도였습니다. 수요가 몰리니 값이 오르는 것은 당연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오케이입니다. 둘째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입니다. 각종 SNS와 유튜브 영상을 통해 제주도 한 달 살기가 유행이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제주도에 대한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부각되었기 때문에 이 역시 제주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이유였습니다. 제주도의 높은 물가에 대해 이해할 만한 이유는 이렇게 수요와 공급으로 요약됩니다. 찾는 사람이 많으니 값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이 들어왔을 때 제주도에서는 노를 제대로 젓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주도에 여행 가면 병신이기 때문입니다. 제주도에 가면 병신인 이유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주도에 가느니 일본이나 동남아에 가는 것이 훨씬 저렴합니다. 제주도의 장점은 이국적인 풍경입니다. 대한민국인데 대한민국 같지 않은 풍경이 제주도의 장점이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이국적인 풍경을 보는 것보다는 아예 이국으로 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오리지널이 있는데 복제품을 더 비싼 값에 살 이유가 없습니다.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제주도에 가면 삼겹살 값을 내고 비계만 먹어야 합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통해 접하셨을 것입니다. 제주도 어떤 식당에 가서 삼겹살을 주문했더니 비계만 잔뜩 있다는 것. 더욱 가관은 거기 제주도 식당 사장님은 삼겹살이 원래 이렇고 문제를 제기한 손님은 고기 부분을 다 먹고 비계만 남은 사진을 찍어 올려서 억울하다. 흑돼지는 원래 이렇게 비계가 많다는 개소리를 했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되자 식당 사장은 1개월 동안 모든 손님들에게 오겹살 200g을 추가로 제공하겠다고 했는데 그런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식당 사장님이야 자기 방어를 위해 그리고 식당 운영을 위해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양심 없는 자영업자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제주도 지사입니다. 비계 삼겹살 사건에 대해 식문화 자체의 차이가 있는 점도 고려해야 한다는 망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제주도 지사의 이 발언은 제주도의 문화가 고객을 등쳐먹고 제주도민은 비계만 먹는 것이냐 하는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제주지사의 인식이 이러한데 식당 사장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냥 안 가는 게 마음 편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 제주도에 가서 돼지 삼겹살 안 먹으면 되지 않겠냐 싶으실 텐데 제주도는 소고기마저도 비계 소고기 등심을 제공했습니다. 손님이 항의하자 사장은 비계까지 다 값을 주고 사는 거다. 손님들에게 비계 뺏어주면 손해본다. 그냥 드셔라 하는 게 사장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비계 소고기 등심을 먹은 손님은 관광객이 아니라 제주도 현지 거주자라는 것입니다. 같은 제주도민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데 관광객에게는 어떨지 안 봐도 훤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먹을 것만 이렇겠습니까? 물론 아닙니다. 제주도 숙소에서 2박 3일 자려면 전기세 36만 원을 내야 합니다. 얼마 전 어떤 군인들의 사연이 알려졌습니다. 제주도에서 2박 3일간 에어비앤비를 이용한 군인들이 집주인에게 전기세 36만 원을 청구받았다고 합니다. 당시 제주도에는 비가 와서 에어컨을 사용하지도 않았고 안 쓰는 코드는 아예 빼두었고 외출 시 군인답게 소등까지 확실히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집주인은 전기 가스비 정산 내역이라면서 가스비 2,700원, 전기세 36만 6천 원을 청구했다고 합니다. 제주도가 이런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닐 겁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식당 사장이나 에어비앤비 집주인이 자신들의 잘못을 고칠 것이라는 기대는 하지 않아야 할 듯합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하던데 제주도 악질 상인들 역시 고쳐 쓰는 것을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소래포구를 보시면 됩니다. 거기 상인들은 매년 고객을 위해 결의문을 낭독하고 문제가 생기면 엎드려 사죄합니다. 그런데도 소래포구는 여전히 악명이 높습니다. 앞으로 제주도에 가면 당신은 호구입니다. 아니, 병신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으로 제주도에서 어떤 일을 당해도 그건 당신의 책임입니다. 물가 비싸고 식당과 숙소에서 바가지를 쓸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작년 뉴스를 보니 제주도 관광객이 줄어서 제주도에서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여행객 수요를 해외로 빼앗겨서 관광 수입이 줄어들어서 고민이라고 합니다. 제주도는 남 탓할 것 없습니다. 잘못은 니네가 해놓고 비난은 해외 여행객들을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결론입니다. 제주도는 정신건강을 위해 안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굳이 여행을 가신다면 같은 값에 더 큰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중국, 일본, 동남아 가시는 것이 더 좋을 듯 합니다. 굳이 제주도에 가고 싶으시다면 병신 취급받을 것은 각오하셔야 하겠습니다. 이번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